잘 살펴보지.
아, 뭐야, 녹화를 지금 시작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 일단 여기 티어 때는 플레 1, 2고요.
절망이 뭔지 똑똑히 보여주마.
모데카이저 점화 들었고, 모데카이저 꽤 숙련된 사람입니다.
가차없이 처단하마.
한수도 꽤 있고, 후반 갑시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9.3 패치 이후고요. 치명타템 갈 겁니다. 점화 들어서 굉장히 껄끄러운데, 얘가 약간 근접졸 하드 카운터가 엘라오이랑 모데카이저라고 볼 수도 있는데 그 중에 하나라서.
진없는 고이통해드리지.
<clears throat>
아직 제대로 시작도 안 했다.
아이고 아파라. CS 조금 버리면서 해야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.
이거.
화약맛 좀 봐라. 니놈들 해골에 내 이름을 새겨주마.
아, 이거 그냥 너무 더럽잖아.
화약통이다. 난도질을 해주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, 카사딘이 뭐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 손에 넣을 수 없는 건 모조리 불살라주지.
불편하네. 왜 이렇게 센 거야?
숨쉴 틈도 없게 만들어주마. 천천히 놀아드리지.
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.
와, 템 진짜 더럽네.
안전이 제일이지. 또 간다. 자비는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야.
아니, 쉴드랑 뭐야?
천천히 죽여주마. 화약 맛 좀 봐라. 총이든 칼이든 상관없지. 말은 필요 없다. 몸으로 보여주마.
아, 챔프 진짜 너무 더러운데.
빌지워터에선 이게 바로 자비다. 학살은
처치했습니다.
나이스 어시.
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. 이 맛이야.
아, 근데 여기서 갑자기 끔살 난 거 진짜 뭐지? 모데카이저 세 번째였나 네 번째였나 평타 제일 센 거 그거 맞았나?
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타올라라.
오랜만에 만나서 적응 안 되네.
눈물바다가 먼지 보여주지. 빌지워터 쥐새낀 절대 믿지 마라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진짜 어떻게든 때리려고 발악을 하네.
또 간다. 징징거려봤자 소용없다.
심판의 날이 다가온다. 화약통이다. 뼈를 으스러뜨려 주마. 바다나 인간이나 믿을 수 없긴 매한가지.
하, 압박하고 싶은데.
내 심장은 강철로 만들어졌다. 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거 하약tum 조금 아껴놓을게요.
더블 킬.
단칼에 보내드리지.
뭐야, 얘 죽었네?
이런 건 백번, 내 영혼은 그대로다.
두 명 떴는데 누군가 했더니 나이스잖아 이거. 이러면 갱 온거라고 치면 되겠네. 나이스. 돈 이득 많이 보겠다.
화약 맛 좀 봐라. 빛이 파도를 뒤덮어주마.
화염 용도 먹었고.
나는 바닷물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났다.
좀 짜증나네. 평타.
지켜보고 있다.
이거 빨리 터트리려고 하약통에 Q 쓴 건데. 아.
난 좀처럼 잊는 법이 없지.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.
설마 여기서 갑자기 막 나오는 건 아니겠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불. 집 갔다 오면 얘 또 집 가야겠는데?
빌지워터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. 타올라라. 또 간다.
뭐야.
죽음의 파도를 타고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이게 이렇게 된다고?
내가 돌아왔다.
골드 개에반데? 가지 말지. 아무리 킬 먹고 싶어도.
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.
아이고, 근데 500골드 좀 많이 큰데, 이거는? 300골드 아니고.
마약통이지.
제압되었습니다.
오늘 몇 놈이나 죽어나갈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부수면 진짜 말이 달라지긴 하는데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안 되겠네.
복수를 선사하마.
<clears throat>
상어밥을 만들어주지.
아까 녹화를 못해서 그런데 일단 전 시즌 다이아 3이고요.
강해져서 돌아오마.
모데카이저. 그래서 숙련도 있습니다.
웬만한 건 다 되네.
아, 진짜 저마에다가 라일라이면 이거 못 따라잡겠는데?
좋아. 게 죽여주진 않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이거 카사딘이 잘 크고 하면은 다 잘 컸는데 후반 캐릭터들 한타 하면 그냥 이기겠다.
죽음은 날 반기지 않더군.
지금 상태면. 까비.
타올라라. 칼은 깊숙이 찔러야 하는 법. 언제나 뒤를 잘 살펴야지. 학살자의 모두 매달아 버려.
죽는 거 아니지 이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나 이거 진짜 폼을 먹고 싶은데.
절망이 뭔지 똑똑히 보여준다.
오케이, 카직스 저기 있다.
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.
보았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마약통이다.
나이스. 다 먹었다. 한글 있나?
가차없이 처단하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학살은 계속된다.
이거는 그냥 블라디나 뭐 모데카이저나 아트록스나 피업할 시간을 안 주면은, 안 주고 계속 싸워가지고 지속딜로 하면은 결국에는 이기는 것 같습니다.
한결났군.
이거는 헤르메스 가야겠다. 자, 그리고 여기서
배신자에게 자비란
특포 사고 여기까지는 똑같아요. 여기서 정수 가고 유령무희 가고 그 다음에 상황 보고 템 가는 겁니다. 일단 치명타 템은 전 이렇게 가거든요. 정수, 유령무희, 인피 이렇게 가면 75%인데 제가 갱플 할 때 치명타 70% 이상만 치명타로 약간 취급하거든요.
내 손에 넣을 수 없는 건 모조리 불살라주지.
70%는 돼야 좀 잘 뜨기 때문에 확률 낮은 거 안 좋아해서 이렇게 가면 75%에 템도 어느 정도 괜찮고.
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. 완전히 정리해서
와, 저 끌었으면 대박인데?
내 배와 함께 사라지지.
아, 라일라이.
천천히 죽여주마. 타올라라.
와, 우리 <coughs> 글로벌 궁 뭐야? 미쳤는데? 아,
신년도 거의 보내드리지.
붙어버렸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.
근데 모데카이저가 저마 들고 져가지고
바다는 잊었겠지.
빼자고 친구들.
난 잊지 않았다.
얘 볼라인 안 좋으니까 <coughs> 가서 먹도록 합시다.
빌지워터 쥐새끼 절대 믿지 마라. 또 간다.
얘 왜 못 오는 거야?
심판의 날이 다가온다.
탑 가면 되는데. 나 와주면 안 되냐? 아, 녹았네. 카덱스 잘 컸네.
<coughs> 약간 예상은 했는데, 아, 좀 빨리 온다. 13까지 조금 남았는데. 이거 가야겠다.
대형 포탄 장전.
진짜 한 명 극딜 넣어야겠다.
바다나 인간이나 믿을 수 없긴 한 가지.
카서스 궁에 개피 된 사람. 진짜 그냥 원딜이나 라이즈나 모데카이저 궁으로 쏜 다음에 거기다가 카서스 궁까지 하면은 개피 되겠지?
배신 상처에 소금을 뿌린다는 말 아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완전 안 죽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무 더럽잖아. CS 냅두지.
타올라라. 이놈들 해골에 내 이름을 새겨주마. 이런 건 백번. 내 영혼은 그대로다.
깜짝아. 카직스.
내가 없을 때 받. 화약 맛 좀 봐라. 화약병이다. 공격!
아, Q 썼는데 안 날라갔어. 아, 이거 돈 진짜 이거 떠야 되는데. 쿨감 차이 엄청 큰데.
난 좀처럼 믿는 법이 없지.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.
근데 우리 왜 카직스를 못 죽였지? 한타 때?
강해져서 돌아오마. 빌지워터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.
와, 이거 기발 카사딘이 스플릿 가면 진짜 고통인데, 적팀 입장에서. 진짜 더럽다, 챔프. 잘 커갖고.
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. 또 간다. 난도질을 해주마. 효과 만점이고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.
낚시를 하던가 뭐 좀 하지. <coughs>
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. 화약맛 좀 봐라. 쉽게 죽여주진 않. 숨쉴 틈을 없게 만들어주마. 죽음은 날 반기지 않더군.
근데 이거 바론 가는 게 더 괜찮았긴 했는데. 근데 이게 다 여기 쪽에 있어서 그냥 텔 탔습니다.
천천히 놀아드리지.
와, 치명타 딜.
날뛰고 있습니다.
<coughs> 알파 무리를 좀 많이 하긴 했는데,
학살자의 부두에 매달아 버려라. 또 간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야, 우리 팀에 너무 더러운 챔프가 많다. 얘네 두 명이 잘 커버리니까
계속된다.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다.
치명타 40%.
의지와 배상, 이게 바로 제압이다. 가차없이 처단하마.
새끼 지가 뺏어먹으려고 해놓고 튀었네.
눈물바다가 먼지 뿌려주지. 화약맛 좀 봐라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만점이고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그냥 죽어.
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지가 뺏어먹으려고 해놓고 핑을 찍네? 사이코인가 진짜?
내 손에 넣을 수 없는 모조리 불살라주지.
갱 한 번도 못 받았구만.
화약통이다. 깊이 잃은 걸 되찾아주마.
아, 1400원인데.
이 맛이야. 또 간다. 자비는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.
깔끔.
천천히 죽여주마.
치명타 50%라서 반반이거든요?
타올라라. 말은 필요 없다. 몸으로 보여주마.
<laughs>
화약 맛 좀 봐라.
와, 이걸 끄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바다는 잊었겠지. 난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네, 게임 끝. 딜량 전체 2등이네요. 그냥 꼴등인 줄 알았는데, 팀에서. 다 잘 커가지고. 일단 딜량 2등입니다.